쇼핑의 즐거움을 더하는 필수 정보, 쇼핑 가이드와 함께 꽉 찬 만족을 경험해보세요. 후회 없는 선택을 위해 쇼핑 가이드가 함께합니다. 시간을 아끼는 최고의 선택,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삼성 정품 C2C 초고속 충전 케이블은 빠르고 안정적인 충전과 데이터 전송이 가능해 일상에서 필수입니다. 1+1 구성으로 경제적이며 내구성이 뛰어나 믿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적극 추천합니다. 4위입니다. YINTO C타입 고속 충전기는 작고 가벼워 휴대성이 뛰어나며 25W의 성능으로 맥북, 아이폰, 아이패드 등을 초고속으로 충전해줍니다. 안전성도 강화되어 있어 믿고 사용할 수 있어요. 3위입니다. 홈플래닛 GaN PD PPS 65W 3포트 초고속 멀티충전기는 가격 대비 성능이 뛰어나고 3개의 장비를 동시에 빠르게 충전할 수 있어 매우 편리합니다. 가볍고 휴대하기 좋으며 안정성도 우수해 추천합니다. 2위입니다. 밸류엠 60W C토크 초고속 충전 케이블은 가성비가 뛰어나고 다양한 길이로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안정적인 고속 충전과 데이터 전송이 가능해 만족도가 높으며 5개 구성으로 여러 장소에 쉽게 배치할 수 있어 필요할 때 유용합니다. 1위입니다. 구스페리 단선방지 C타입 충전 케이블은 60W 초고속 충전과 뛰어난 내구성을 자랑해요. 다양한 기기와 호환 가능하고 디자인도 세련돼서 강력 추천해요.